방탄소년단, BTS, 의 지민이 부른 라이크 크레이지, 라이크 크레이지 는 미국에서 강력한 히트곡으로 부상하여 유력 음악 전문지에서 극찬을 받았습니다. 미국 음악 전문 매체 컨시퀀스 오브 사운드, 컨시퀀스 오브 사운드, 이하 컨시퀀스는 이천이십삼 년 케이팝 연감에서 이십 곡 가운데 라이크 크레이지를 올해의 히트곡, Smash of the Year로 선정하면서 이 노래로 인해 미국 음악계의 뚜렷한 독창성과 재능을 보여준 지민의 춤 실력을 칭찬했습니다. 특히 이는 한국인 솔로 아티스트 중 최초로 빌보드 핫백에서 일 위를 차지해 전 세계를 강타한 역사적인 기록이었는데, 마일리 사이러스의 Flowers와 같은 장기 히트곡들을 뒤로하고 테일러 스위프트, 셀레나 고메즈, 에스제이 등을 압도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매체는 지민의 페이스, 페이스 앨범에 대한 극찬도 이어가면서 이 앨범은 내가 어떻게 나를 돌아보고 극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이다. 만약 사람들이 내가 표현하려 노력한 감정을 이해한다면 나는 이 앨범을 성공이라고 생각할 것이라는 지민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그리고 빌보드 일 위는 그의 눈부신 성공에 대한 금상첨화로 평가했습니다. 컨시퀀스는 또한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노래 이백에서 라이크 크레이지를 오십일 위로 선정하면서 행복과 극심한 고통의 경계를 오가는 지민만의 대체 불가능하고 완전히 유니크한 매력 속에서 길을 잃었다고 극찬했습니다. 라이크 크레이지에 대한 평가에서는 묵직한 신디사이저와 화려한 악기들이 지민의 목소리를 더욱 초월적인 영역으로 끌어올렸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 곡은 방탄소년단의 두 번째 챕터에서 가장 드라마틱하고 매혹적인 솔로 싱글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이번 솔로 앨범 발매로 전 세계 음악 시장을 휩쓸며 세계적인 음악 전문 매체들로부터의 찬사를 받은 지민은 뉴욕타임스가 선정한 이천이십삼 년 처음으로 일어난 스무 가지에도 이름을 올리며 케이팝 음악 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서 세계적으로 큰 인기와 영향력을 표출하고 있습니다.